인수분해. 자, 그러면 먼저 인수와 분해, 요거에 낱말 뜻을 알아야 되는데, 먼저 인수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인수란 다항식이 있는데 그 다항식을 어떤 다항식이 가령 이렇게 더하기 가다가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덧셈 또는 뺄셈으로 이렇게 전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곱셈, 곱셈으로만 곱셈으로만 이렇게 곱셈으로만 계속 연결했을 때 그 각각을 이루고 있는 그 각각을 이루고 있는 하나하나의 요 성분을 인수라 하고 또 그 각각의 곱으로 또 이루어진 것을 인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가령 곱셈으로만 쭉 나열을 했는데 가령 A, B, C 다항식이 곱셈으로만 쭉 연결했는데 A, B, C 형태가 됐다. 그러면 인수가 어떻게 되느냐? 그럼 각각을 이루는 곱셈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성분 A도 인수고 B도 인수고 C도 인수고, 그 다음에 A와 B의 곱 에이비도 인수고 에이씨도 인수고 비씨도 인수고, 그리고 이 전체 에이비씨도 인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에 일 곱하기 에이비씨가 되기 때문에 일도 인수입니다. 그래서 그 각각을, 각각을 이루고 있는 성분 또는 그 성분끼리의 곱, 그리고 일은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셈으로만 다항식이 연결되었을 때 그 각각을 이루고 있는 성분이나 그 성분끼리의 곱을 우리는 인수라고 합니다.
특별히, 특별히 숫자일 때는, 숫자일 때는 인수의 의미와 약수의 의미가 똑같습니다. 특별히 숫자일 때는 그거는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자, 인수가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분해는 무엇이냐? 분해. 분해. 자, 우리가 장난감 총이 있다고, 자, 한 네 살 먹은 아들이 장난감 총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엄마가 장난감 총을 한번 분해해봐라. 그러면, 그러면 실제로 그 장난감 총이 열 개로 나누어지는데 만약에 두 개로만 나뉘고 그걸 다 했다고 하면 엄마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야, 거기서 멈추면 안 돼. 끝까지 열 개로 다 나눠야 된다. 이렇게 말하겠죠? 그것처럼 분해라고 하는 것은 이 곱셈의 곱으로 만드는데 최대한 작게 나눌 수 있는 데까지 끝까지 나누어서 이 곱셈을 끝까지 해야 된다. 그런 분해의 뜻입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니까 곱셈으로 만드는데 최대한 작게 성분을 나누어서 곱셈으로 만들어라. 그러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는 유리수 범위, 아무런 말이 없으면 유리수 범위까지 인수분해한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유리수 범위까지. 자, 그래서 이게 인수분해의 뜻이고, 자, 그러면 자, 인수분해를 구체적으로 한 번씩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가장 기본적인 게, 가장 기본적인 게 무엇이냐? 공통인수. 첫 번째, 공통인수 묶는 게 인수분해 기본입니다. 가장 기본 공통인수. 하여 M A 플러스 M B는, 자, 그러면 항이 두 개죠. 항이 두 개. 이 덧셈으로 연결됐고 항이 두 개. 그러면 얘를 곱셈으로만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자, 공통인수 묶는 법은 자, 이렇게 하시면 자, 헷갈리지 않겠습니다. 자, 어떻게 식이 길든 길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엠에이와 플러스 엠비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있는데, 자, 제일 먼저 공통인수를 찾습니다. 그러면 M, M이 양쪽에 다 곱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자, 방법 첫 번째, 무조건 공통인수를 앞에 씁니다.
공통인수를 쓴다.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괄호를 엽니다. 여기는 소괄호가 없기 때문에 바로 소괄호를 열면 되고, 여기가 소괄호가 있는 상태에서는 중괄호를 열면 됩니다. 그래서 괄호를 연다. 그리고 그 공통인수를 각각 향해서 이렇게 지운다. 그럼 뭐만 남았어요? A 플러스 B만 남았죠? 그럼 그 A 플러스 B를 그대로 써주면 공통인수 묶는 건 끝납니다. 자, 하나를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오엑스를 공통인수로 묶는다. 그러면 자, 항이 두 개, 자, 공통인수 x를 확인했다. 그러면 공통인수 x를 쓰고 무조건 괄호를 열고, 자, 여기서 x 지우고 x 지우면 남는 건 x 플러스 오. 이렇게 되면 공통인수로 묶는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자, 완전 제곱식 형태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자, 이거는 자, 우리가 a 플러스 b제곱을 a 플러스 b제곱을 전개한, 전개한 식인데 이게 반대로, 반대로 하게 되면 가로 열고 a 플러스 b의 제곱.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음, 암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된다는 건 예, 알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a제곱이 앞에 있고 또 뒤에 b제곱이 있고 가운데가 이 a와 b를 곱하고 두 배를 한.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데 여기에 마이너스 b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개를 반대로 한 완전 제곱식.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공식에 적용하시면 되고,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가 이제 합차의 공식을 반대로 한 건데, 자, 가장 많이, 테스트로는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 자, 이런 형태죠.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이거는, 이거는 이 자체로 보면, 이 자체로 보면 이 공통인수도 없고 이 모양이 암기를 하지 않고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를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를 전개하면 이 모양이 되는데 인수분해를 하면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암기를 해야만이 이런 형태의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는 자, 인수분해 형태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자, 여러 가지 자, 활용도가 제일 높은 자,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 자, 이런 형태인데, 자, 이런 형태는, 이런 형태는 x 플러스 a, x 플러스 b를 전개한 모양인데, 자, 이거는 무엇을 찾아야 되느냐? 자, 더해서, 더해서 x의 계수가 되고 곱해서 상수항이 되는 이 두 수를 찾아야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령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다. 이걸 인수분해 해라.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우리는 자, 곱해서, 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두 수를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는, 이는 일 곱하기 이만 있으니까 둘 중에 한 군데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과 이를 이렇게 써놓고, 자, 마이너스를 어느 쪽에 붙일 것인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위쪽에 여기다 붙이면 플러스 일이 되고, 아래쪽에 이렇게 붙이면, 아래쪽에 붙이면 이렇게 되면 곱해서 두 개를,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두 개를 더하면 요 두 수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여기에 있는 상수항 얘가 돼야 되고, 두 개를 더하면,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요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계수, x의 계수. 그래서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두 수를 찾았다. 그러면 여기 세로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무조건 여기가 x제곱이니까 여기다가 x를 앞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x, x를 그대로 앞에 붙이시고, x를 앞에다 그대로 붙이시고, 일이니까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겠죠? x를 붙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 쳐주고 서로 연결해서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험 정답은 이렇게 가로를 묶은 다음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 이런 형태 x제곱 플러스 자, x가 있고 일차항이 있고 상수항이 있다. 그러면 자, 두 수를 곱해서 두 수를 곱해서 상수항이 되고 두 수를 더해서 일차항의 계수가 되는 두 수를 찾아서 앞에다 x만 붙여주면 인수분해 끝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 형태가 좀 복잡한데, 자, 요거는 에이씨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엑스 플러스 비디 형태. 자, 그럼 실제적으로 이거는 보면은 에이엑스 플러스 B 곱하기 씨엑스 플러스 D를 전개한 모양인데, 자, 그럼 실제로 인수분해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인수분해를 할 때는 가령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자, 그럼 이런 형태가 여기 마지막 오 번 에이씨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엑스 플러스 비디인데, 자, 그러면 x제곱 계수 이가 되는 곱으로 두 수를 곱해서 이가 되는 두 수를 찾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인수분해를 할 때는 x제곱 계수를 양수로, 양수인 상태에서 하면 됩니다. 만약 이게 음수다 그러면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내고 나머지 양수로 바꾼 상태에서 하, 하면 되니까 결국은 x제곱의 계수가 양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이는 우리가 이제 플러스 플러스를 곱해서 플러스가 되는 방법도 있지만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를 곱해서 플러스가 됩니다. 근데 마이너스끼리 곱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 어차피 우리는 여기 뒤에, 뒤에 있는 상수항을 또 곱할 거니까 결국은 얘는 양수인 두 수로만 이렇게, 이렇게 먼저 세로로 배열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아까 사 번과 마찬가지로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두 수를 찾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삼은 일 곱하기 삼하고 삼 곱하기 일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자, 둘 중에 하나에다만, 그래서 마이너스는 두 수 중에 하나를 붙이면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예를 들어서 그럼 만약에 일, 삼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령이 무엇이냐, 이거를 대각선으로 곱합니다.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곱합니다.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그러면 대각선으로 곱하면 여기는 대각선으로 곱하면 이, 일은 이가 되고 일, 삼은 삼이 되는데 이 두 수를 더합니다. 그래서 더해서, 더해서 x의 계수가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하자면 x제곱의 계수, 계수를 곱이 된, 곱, 두 수의, 곱, 곱해서 이가 되는 두 수를 찾아서 세로로 나열을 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두 수를 세로로 나열합니다. 자, 그래서 대각선으로 곱해서 자, 이 x의 계수가 되는데 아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삼이, 어, 마이너스 삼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여기 숫자를 조금 수정하겠습니다. 여기 숫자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니까 일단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마이너스 이, 삼, 그럼 더하면 얼마죠? 일. x 계수가 안 나왔죠? 그러면 이걸 다시 하는 겁니다. 이제 다시. 다시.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마이너스 일과 삼인데 똑같이 놓고, 똑같이 놓고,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쪽에 붙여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그래도 안 나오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삼과 이를 서로 바꿉니다. 그러면 삼과 이를 바꿔서 여기에 삼을 놓고 여기 일을 놓고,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를 만약에 이쪽에 붙였다. 그러면 이건 육이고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서로 더하면, 더하면 오. 그죠? 그래도 마이너스 오가 안 나왔죠? 그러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마이너스를 이쪽에 반대쪽으로 옮기면, 반대쪽으로 옮기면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 되고 여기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돼서 결국은 마이너스 오. 그래서 x의 계수 이 마이너스 오가 이렇게 일치가 되면 자, 끝났는데, 자, 어떻게, 어떻게 써야 되느냐? 자, 일하고 이 뒤에, 일하고 이 뒤에 x를, x를 그대로 붙입니다. x만 이렇게 똑같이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여기를 그대로 가로로 이렇게 묶으면, 묶고 이거를 연결해서 써주기만 하면 아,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 정답은 x 마이너스 삼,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더 하자면, 자, 에이씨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엑스 플러스 비디 형태. 자, 이런 형태는 예를 들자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 이런 형태인데, 자, 엑스제곱 계수, 이차항의 계수, 곱이, 곱, 두 수를 곱해서 이차항의 계수, 계수와 일치하는 두 수를 새로 씁니다. 그 다음, 자, 상수항, 자, 곱이 대, 곱, 두 수를 곱해서 이 상수항이 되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두 수를 새로 씁니다. 그래서 대각선으로 곱해서 그 수를 더해서 x의 계수가 일치하면, 일치하면 이 작업이 끝나고, 자, 정답을 쓰는 방법은 이 뒤에다 x를 붙이고 가로를 그대로 쳐준 다음에 옆으로 나열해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